이 친구 같은 경우는 잠깐만요, 외계인 같아요. 외계인. 여기 눈도 두 개 있고 이 좀 앞쪽에 입 쪽 입이 툭 튀어나왔죠. 우리가 그 SF 영화에서 많이 봤던 외계인을 좀 닮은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운섭입니다. 자, 이번에도 씩씩하게 인사드리고 탐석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목소리가 왜 커졌을까요? <laughs> 이렇게 한 점을 제가 발견을 해가지고 막 땅을 지금 팠습니다. 파가지고 지금 캤거든요. 여기 보이시죠? 어른자리. 근데 생각보다 이쁘진 않습니다. 이럴 때 괜히 캤구나 하죠. <laughs> 자, 요거는 이대로 두고 가겠습니다. 미련 없습니다. 지금 포인트를 이동을 해서 탐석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탐석을 계속 하다가 제가 또 드디어 한 점을 발견을 했습니다. 발견을 했는데 이 친구도 땅속에 박혀 있어서 얼마나 박혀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일단은 제가 캐 보겠습니다. 그리고 그 친구 외에도 몇 점 더 발견해 놓은 게 있어 가지고요, 그 친구까지 같이 한번 소개를 시켜 드리겠습니다. 이쪽에도 흑호피 계열의 그 호피석이 지금 많이라고 하기는 그렇고 호피석이 보입니다. 그런 호피석들이 주로. 그래서 우리가 호피석을 조금 탐색하는 데 있어서 조금 그 취석하는데 애로사항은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원체 그런 쪽에 호피가 굉장히 마음에 들어서요. 저는 뭐 조금 괜찮으면 지금 취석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여기 호피 하나 있네요. 우와, 보이시죠? 야, 이게 뭐 어떤 문양이라기보다는 모양은 뭐 그저 그런데요. 그래도 이렇게 봤다는 것 자체가, 자, 어디 보자. 아이고, 아쉽습니다. <laughs> 아이고, 이게 참 안 보일 때는 이런 것도 정말 귀한데, 아휴, 정말 한숨이 절로 나옵니다. 이 친구는 제가 어디다 두지? 여기 사이에다가 이대로 두고 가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캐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인부님을 좀 불러야 되는데 인부님이 지금 열심히 탐색을 하고 계셔가지고 제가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형님! 돌 좀 캐주세요!
아유, 이제 콧물도 나고 막 그러네요. 야, 요거는,
어디 있어요?
아, 돌이요? 여기 있습니다. 여기.
아우, 아, 눈 밝네요.
여기, 여기. 잠깐만요. 잠깐만 보여드려 볼게요. 여기 있습니다.
아유, 웃기네요.
이거는 제가 아까 물을 뿌려놔 가지고 금방 나올 것 같기도 하고. 아, 요거는 한번, 아, 야, 야, 이거 괜찮은데? 모래에다 연출을 한번 해볼까요? 모래에다가 자, 이렇게 놓고 보면, 아, 수반에 올려놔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렇게 놔야 되나? 단이 딱 보이죠? 단도 있고 봉우리가 올라와 있고, 아, 이 부분도 쫙 이렇게 안으로 휘감아 들어가서 조금만 더 안쪽으로 왔으면 더 좋았을 건데, 아, 참, 이런 또 감상미는 또 있네요. 야, 요거는 제가 기념으로 하나 가져가야 되겠네. <laughs> 야, 이거 괜찮은데요? 자, 우리 형님이 캐놨는가 어디 한번 가보겠습니다. 다 캤습니까, 형님?
먹겠습니다.
아직도 못 캤어요? 아,
이게 지금 너무 깎아 그렇네요.
지금 뭐 점심시간이 지나가지고 우리 형님이 지금 뭐 시위하는 것 같아요. 배고프다고 빨리 밥 먹자고.
아, 이렇게 얼었네요.
근데 모암이 괜찮습니까?
지금 색은 아주 좋아 보입니다.
색은 좋아 보여요?
아, 색은 이렇게 보면 아주 좋아 보이는데 너무 땡땡 얼었어요. 참, 캐기도, 아, 참 접근이 안 좋네요.
그래요?
옆에 바위도 있고. 이거
이게 얘들은 지금 돌을 땅땅땅 때리면 충격을 주면 흔들리더라고, 이빨 빠지듯이. 근데 돌을 때리면 돌에 그 기스가 나기 때문에, 흠집이 나기 때문에 돌을 때리기도 뭐하고 참 애매합니다.
그렇죠. 웬만하면 깐달깐달 하는데 이거는
그러면은 제가 좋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딱 두고, 아이고 꿈쩍도 않네. 아이고 안되겠다. 기스 난다. 야, 이거는 이쪽은 괜찮은 건가요? 이쪽 별로 안 괜찮은 것 같은데? 아니, 안 괜찮으면 파지 말고 힘드니까.
글쎄요. 모암이 색깔은 좋아요.
색깔은.
네, 색깔은 좋은데 요쪽에도 파란한 것 같기도 하고요.
아, 그러면은 형님 이거 파지 맙시다.
요게, 예.
제가 이거 한 점 취소하고 싶은데
아, 그거 하고 작으면서도 예쁘장하네요.
어떠십니까? 예.
수반석에 올리면 괜찮을 것 같네요.
그니까요.
요거는 제가 한 점 취석을 하고요. 그 다음에 제가 취석해 놓은 몇 점 호피석 한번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지금 이쪽에다 지금 모아 놨거든요. 자, 어디 보자. 이뻐져라, 이뻐져라. 먼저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작은데 이 바닥이 너무 반듯해요. 보시면 그러죠? 딱 이렇게 놓고 보면 뭔가 물형이 나올 것도 같은데 이것도 저는 새로 보이네요. 새. 뒤집어서 보면 산으로 보이고요. 그죠? 산으로 보이고, 이렇게 놓고 보면 새 한 마리가 둥지에 앉아 있는 것처럼 그런 느낌이 살짝 듭니다. 지금 열심히 상상의 나래를 펴고 있는데 새밖에 생각이 안 납니다. <laughs> 자, 요거는 여기다가 한 점 놓고, 그 다음에 친구도 한번 볼까요? 제가 뭐 정확하게 확인 안 해봤는데, 비석인데 좀 아쉽습니다. 바닥은, 이 친구도 바닥은 아주 면이 반듯하죠. 반듯한데 감상미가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 좀 거칠기도 하고 이쪽이 살짝 파가 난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이 친구는 두고 가겠습니다. 두고 가고, 어디 보자. 이 친구 작은 건데 이게 지금 흙이구나. 잠깐만, 돌이, 나 처음에 시멘트인 줄 알았어요. 시멘트가 붙어 있을 리가 없는데, 이게 안 떨어지네. 얼어가지고. 야, 떨어져라, 떨어져라. 아, 떨어졌다. 완벽하게 제거는 못하겠습니다, 여기서는. 아, 작은데 귀엽네요, 이 친구는. 그러죠? 울룩불룩 해가지고, 아우, 제가 좋아하는 변화도 있고, 그냥 소품으로 쓰기에는 괜찮을 것 같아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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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날 뻔했다. 이 친구는 제가 한 점 취석하겠습니다. 이게 두 개, 세 점 취석하고요. 이 친구는 사이즈가 제법 있는데 보니까 이쪽이 파가 났어요. 수마는 뭐 많이 되긴 했는데 그래도 좀 아쉽습니다. 그죠? 아유, 이런 친구들이 좀 더 하류로 내려가서 수마가 되면 정말 멋지게 나올 것 같은데, 이 친구는 제가 물속에 좀 큰 놈이라 물속에 던져 놓겠습니다. 좀 수마가 좀 더 잘 되라고 한 1000년 뭐 만년 후에는 수마가 좀 되겠죠. 자, 깊은 물속에 한번 던져 보겠습니다.
여기서 보면 호피석이라고 뭐 생각은 들진 않을 거예요. 그냥 뭐 어차피 저기 있으면 또 물때도 끼고 해서 아마 잘 안 보일 겁니다. 자, 호피 잘 지내고 다음 세상에서 우리 또 만나자. <laughs> 네, 지금 호피석을 지금 캐고 있거든요. 청호피긴 한데요. 지금 굉장히 좀 사이즈가 있어서 지금 제가 인부를 고용을 했습니다. 무료 인부를. <laughs> 아, 인부님 한 말씀 하시죠?
아이, 호피석이 대단하게 크네요.
<laughs> 야, 요거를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좀 보여주고 싶더라고요. 이게 나와 있는 거 말고 땅 속에 있는 것을
이제 다 된 것 같아요. 한 20분 지금 제가 캤거든요. 그러면 한번 제껴 볼게요.
20분. 자, 오! 오!
이야, 으아, 와, 물을 한번 뿌려봐야 되겠는데요.
오, 뒤에는 뭐야?
내가 물을 따라 형이 어디가
물이 가만 있어봐. 잠깐만, 제가 물을 가져왔는데, 아, 이게 지금 뭐,
아, 여기 있어요. 내가 한번
예. 야, 이쪽이랑은, 아, 이거 땅이 너무 얼어가지고 지금 잘 분간이 안 됩니다. 아, 일단 좀 올려야 되겠습니다. 아유, 모양이 아주 이쁜 것 같진 않은데. 자, 이야, 자. 아, 이게 뭡니까? 이렇게 봐야 되나? 아, 이걸 뭐라고 봐야 되나요? 아, 생각보다 이쁘진 않네.
물 들어갔다가 새끼도 봤어요.
아쉽네.
이렇게 새끼.
<laughs> 새끼.
<laughs>
자, 여기도 한번 뿌려보시죠. 모양이 어떻게 나오나.
아, 괜찮아요. 세워서 보면 예, 마당 같은데, 예.
정원석으로밖에 못 쓰겠네.
아니, 이게 기름을 발라놓으면 색깔이 확 살아납니다. 그리고 이렇게 세워서 보면 아주 괜찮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제가 한번 이렇게
좀 뒤로 물러야겠네. 아, 그러면,
세워놓으면 아주 멋있어요. 뭐냐면 어디 깨진 부분도 없고, 이렇게 자대에 올려놔도 훌륭한 작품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게 그러면 이쪽이 건폭이 되나요?
예. 예, 그렇죠.
아, 사이즈가 지금 무엇이요?
예. 큰
40cm, 한 35cm 정도 되겠는데요?
비경 바위로 보이네요. 그렇죠?
그거?
아, 이 정도면 괜찮아요. 이 정도 호피석 요즘 진짜 보기 드물어요. 맨 보이면 요런 것만 보여요.
아,
요런 것만.
<laughs>
<laughs> 이거 한번 보십시오. 몇 배입니까 이게? <laughs> 축하드립니다.
야, 이거 취석해 가야 되나요?
해가야죠.
아, 그래요?
예.
그러면 가져가겠습니다. 이것은 제가 이걸 감당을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사이즈가 조금 너무 크지 않아서 다행입니다. 너무 크면 또 이게 불편한데 그래도 들 수 있는 정도는 되네요.
제가 한번 들어볼까요? 두 손으로 들어볼게요. 어우, 무게가.
아, 무게가 뭐 많이 나가겠죠.
예, 원래 호피석이 좀 무겁습니다. 다른 돌보다.
아, 참, 아니, 물 한 번만 더 떠다 주세요, 인부님. <laughs> 오늘 좀 부려먹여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제가 여기 옆에 지금 제가 몇 점을 찾아놨거든요. 아, 이 친구는 딱 이렇게 보면 좋을 것 같은데, 아, 근데 이 친구는 깨졌습니다. 이쪽이 깨졌더라고요. 꺼내보니까 이렇게 쫙 놓고 보면 눈높이가 좀 뭔가 좀 특이하긴 한데 깨져가지고 좀 아쉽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잠깐만요. 외계인 같아요. 외계인. 여기 눈도 두 개 있고, 이 지금 앞쪽에 입 쪽 입이 툭 튀어나왔죠. 우리가 그 SF 영화에서 많이 봤던 외계인을 좀 닮은 것 같아요. 이렇게도 봐도 되고, 이 뒤에는 뭐 아주 그냥 뭐 흑과 백이 잘 조화를 이뤄 가지고, 아, 보기는 좋습니다. 요거는 외계인으로 성명을 지어야 될 것 같아요. 외계인. 그리고 뭐 작은 것들인데요. 그냥 한번 보여드리려고 눈에 보이길래 이렇게 한번 모아놔 봤습니다. 이 친구도 금방 이거 캐면서 <laughs> 본 건데요. 아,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고요. 이 친구는 이렇게 봐야 되겠구나. 그냥 물고기 같다는 생각이 계속 드네요. 저는 이런 거 보면 아니 뭐 화살촉 같기도 하고 <laughs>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마 다 가져가진 않을 건데요. 그래도 우리 구독자님들 눈요기라도 하시라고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그리고 또 제가 그 물을 뜨다가 지금 발견을 했는데 형님이 지금 열심히 캐고 있거든요. 그거 한번 마지막으로 보여드리고 요 영상은 여기서 마칠까 합니다. 형님 아까 그 내가 물 뿌린 거 어디 갔대?
저쪽에 위에 있을걸요? 아, 이거는 호피석이 아닌 것 같아요.
내가 여기서 물을 착착 뿌렸는데.
그래도 상호피 같은데.
아, 여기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지금 박혀 있거든요.
아, 그거는 호피석 맞네요.
예, 호피석 맞죠?
그러면 한번 켜볼까요?
예. 아유, 오늘 우리 인부님 제가 밥 아침을 좀 사드렸더니 아주 막 일을 잘 하시네요. 역시 사람은 밥을 좀 든든하게 먹여줘야 됩니다. <laughs> 흔들린다. 이게 좀 깊이 박힌 건 아닌데 땅이 얼어가지고.
아, 이렇게 물에 담가서 한번 보이면 되겠네요.
예, 알겠습니다. 자, 물에 한번 담가 보겠습니다.
뭘 캐는
아, 모암이 이쁘진 않네요. 아이고, 특별하게 뭐 저기 할 건 없네. 이것은. 아이고, 아쉽습니다. 그대로 두고 가야 되겠습니다. 아, 여기네. 여기다가 그대로 두고 가겠습니다. 여기 지금 와가지고 여러 지금 친구들을 만났거든요. 그래도 뭐 아주 마음에 들진 않지만 그래도 이렇게 친구들을 호피석을 보게 되니까 너무 좋습니다. 이 친구 외계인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외계인하고, 아, 근데 이 친구는 이상하게 땡기지 자꾸. <laughs> 별것도 없는데 왜 이렇게 땡기죠? 화살촉 같아서 그러나? 어린이가 만든 화살촉 같습니다. 자, 요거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청호피 한번 쫙 보여드려 볼게요. 쫙 이렇게 건폭처럼 이렇게 지금 이 부분이 건폭으로 지금 표현이 되는 것 같아요. 뒤에도 한번 볼까요? 다시 한번. 아이고, 뒤는 이렇게 뉘어져 있네. 아, 이것은 제가 한번 움직일 수 있으면 제가 한번 배낭에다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아, 정원에다 두면 너무 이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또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우리 구독자님들의 응원으로 제가 더 열심히 찾아보겠습니다. 편안한 휴일 보내십시오. 운서비는 열심히 탐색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